오늘은 초코 호떡을 만들어 볼 겁니다.
앞으로 보여줘야죠.
어머, 어머.
와, 가루부터 초코가 돼 있네요.
넣고, 네,
네, 가루에다가 물 백이십 그램 따뜻하게 해서 넣고,
그리고 또 역을 넣어줍니다.
네, 이스트예요. 이스트가 뭔지 알아요?
아니요?
부풀어 오르게 하는 가루예요.
가위요.
가위요?
네, 가위요. 어.
네, 가루를 넣어주세요. 오, 이스트도 약간 초콜릿색 같네요.
그냥 아주 그냥 뭐 냄새 좋은 것 같진 않은 것 같아요.
자, 한번 섞어보실래요?
이렇게 이렇게 콜콜 구하려고.
네, 열심히 섞으세요.
네.
반죽을 하고 있는데 사용법대로 하니까 물이 적어서 오십 밀리리터를 더 넣었어요. 그쵸?
네.
어때요? 이제 반죽하는 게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어, 뭔가.
더, 더 편해졌어요?
아, 저기요. 그리고 제가 대박 사실 하나 말해줄게요.
네.
그 토르 망치 있잖아요. 그 아이언맨이 빨간색 인피니티 건틀렛 얻었잖아요. 그거라도 어, 그 토르 망치를 못 잡았어요.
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반,
그렇게 힘쓴 게 심지어 헐크도 못 잡았어요.
네. 십 분 동안 반죽을 섞으셔야 돼요. 열심히 섞어보세요.
네. 어디?
자, 반죽이 완성됐죠? 여기 기름 있죠?
네. 네.
기름에 손을 발라보세요. 양쪽 손 다 발라보세요.
지금 실수로 제가 이거 묻혀가지고.
네. 그리고 반죽을 떼어보세요.
네.
먹고 싶은 만큼.
먹고 싶은 만큼 됐어요.
근데 너무 많이 떼면은 뭐 힘드니까.
네.
네, 그렇게 해갖고 여기 초콜릿 믹스 보이죠?
네. 네, 초코잼 믹스요.
네, 그거를 뿌려줄 거예요.
네. 이렇게 꽉 눌러요?
너, 네, 맞아요. 납작하게.
오.
우리가 물을 더 넣었더니 너무 미끌미끌하죠?
응.
물을 그만큼 넣는 게 맞았나 봐요. 자, 초코 믹스를 넣고요.
네.
자, 다시 오므리세요.
어머요.
요렇게, 응, 만두 만들듯이. 응. 자, 그렇죠. 맞아요, 맞아. 다 이제. 네, 시아도 잠깐 기다려주세요. 오빠 먼저 하고요. 응, 그렇게 다시 동글동글 해서 이제 납작하게 해서 다시 여기다 구울 거예요.
응.
옆에 팬으로.
납작하게. 음, 납작하게 있어요.
네, 올려주세요.
어디다? 어디, 어디, 여기?
기름, 네, 맞아요. 후라이팬이에요. 후라이팬에 올리셔야죠. 또 하나 만드셔야죠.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조그맣게 해도 되고 크게 해도 되고 시우가 원하는 사이즈로 만들어 보세요.
아빠 거.
음, 거기다 이제 뿌릴게요.
어, 그냥 콩콩 그래가지고.
좀 더 이렇게 넓어야지 뿌리기가 좋겠죠?
네.
네, 됐어요. 다시 또 잠시만요.
좀 많이 넣, 좀 많이 넣었는데요? 여기 넘쳤는데.
맛있으려고요.
오유.
뭔가 질질 셀 것 같죠?
네. 더 넣어.
잘해보세요. 저거 눌러줘야 되는데 제가 누를까요? 프라이팬에 있는 거?
네, 전 뜨거워서 못, 못할 것 같아요. 뜨거워.
네, 그럼 우선 만들어 보시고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어, 어, 어.
네, 어, 살살 살살
으, 이상해요. 뜨겁고요.
조심하세요. 아,
에. 어휴, 반죽이 좀 닦일라.
나머지는 엄마가 도와드릴게요.
에?
자, 이제 노릇노릇 구워주는 거고요.
반죽으로 좀 놀아도 되죠?
어, 예, 재밌게 노세요. 근데 우리 아직 다 완성한 거 아니니까 다 만들고 놀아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오! 어때요? 이렇게 동그랬던 거를 눌러주니까 파는 호떡이랑 좀 비슷해 보이죠?
오, 맛있, 맛있겠네요. 네. 아, 그런데 색이 좀 다르네요.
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죠. 색은 우리가 초코색을 샀으니까, 자, 이렇게 동그랬던 거를 뒤집개로 평평하게 눌러주면서 구워줍니다.
와우.
자, 더 만드셔야죠. 끝난 거예요?
아니요? 한, 아까 칸이 부족했어. 그러니까 한, 요 정도.
네, 넉넉하게.
어, 넉넉한 게 아니라 많은 건데, 요거는 좀.
자, 그래요? 네, 네, 많이. 얇게 피세요. 얇게 피면, 자, 네, 우선 엄마 보세요.
더 많아져요, 공간이.
네, 뿌릴게요. 네, 이 정도는 뿌려야 맛있겠죠.
오. 네.
근데 이 잼이 더 많네요. 많이 넣었다고 넣었는데 우리가 조금 넣은 건가요? 자, 노릇노릇 구워지고 있죠. 음. 사용설명서에는 일, 이 분을 구우라고 했지만 그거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일, 이 분 하고 뒤집어서 일, 이 분? 그러네. 한 사 분은 해야겠다. 어, 자, 아직도 완성이 안 됐나요?
아, 여기 손에 다 묻었어요.
그러니까 기름을 계속 바르면서 하라는 거잖아요. 기름을 그래서 많이 줬잖아요. 기름을 발라보세요.
한 번 더요? 이 손에서?
어, 기-, 네, 그냥 바르세요. 어차피 저 기름 버려야 되니까. 음, 기름을 발라서 만져보세요. 잘 될 거예요. 그쪽도요. 네.
이제 또 오므려 보세요. 어때요? 손에 안 달라붙죠?
안 달라붙네요, 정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그 반죽을 어디다 해야 되죠?
여기 후라이팬.
네, 후라이팬 자리 마련해 드릴게요.
어우야.
자, 한번 올려주세요.
벌써 맛있겠는데요?
네, 조심, 항상.
이번 제가 눌러볼래요.
네네, 아니요, 아직 익어야지 누르죠. <laughs> 이제 그냥 누르시면 안 되고요. 잠깐만요.
마지막 하나.
와, 이제 맛있겠다. 그치? 색깔이 우리가 늘 보던 노릇노릇 호떡과 비슷해요.
네. 씨, 전, 씨.
어, 이제 시아랑 놀이 시간인가요?
음.
시아씨,
나머지 하나 시아가 만들 건가요?
놀러 온 건가요?
음.
네. 세 개만 갖고 먹어도 돼요?
아니요, 네 개 정도는.
자, 그럼 한번 우리 이거 꺼낼 건데요. 꺼내는 건 제가 꺼내고요.
네. 네.
요거 새로 하는 거는 우리 시우가 누르는 거 해볼 거예요. 우리 시우도 잘할 수 있어요.
네.
자, 자, 시우씨. 자, 요거 자, 어, 아, 그거 더 만들어야 되군요.
네, 일단 하나를 더 만들어주고.
네, 하나를 더 만들고. 오, 저런 사이즈로 네 개 정도 양이네요.
네. 오우, 너무 많이 뿌렸다.
어, 자꾸 잼이 너무 많아서요. 한번 많이 넣어봤어요. 그냥 쭉 눌려서, 예, 쭉 덮어보세요. 쭉 눌리세요. 네네. 그렇게 쭉쭉 눌리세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잘했어요. 잘하네요. 몇 번 해보니까 좀 알겠나요?
네. 오이.
자, 이제 내려놓으시고요. 저 뒤집어야 되거든요, 얼른.
네. 오.
자, 그렇죠. 자, 어, 네, 뒤집어 보세요.
바르네요. 으, 으, 으.
뚱뚱한 거 먼저 뒤집으세요.
뚱뚱한 거요?
네, 뒤집으세요, 뒤집으세요.
오. 음, 어이, 어이. 커.
<laughs> 어, 맞아요. 그렇게 해서 측면을 활용 잘했어요. 오, 잘 뒤집었네요. 그리고 누르세요, 이제. 꾹꾹, 꾹꾹. 그렇죠. 자, 이제 저기 새로운 거 뒤집어 보세요. 후라이팬은 만지면 안 되니까. 그렇죠. 네, 잘했어요. 꾹꾹, 꾹꾹. 어우, 잘하셨어요.
아, 이건 동그란 모양이 안 나오는데, 아쉽게도.
네, 그건 어쩔 수 없죠.
네.
자, 이제 한번 익은 거를 잘라볼까요? 지금 그건 놔두고요. 아니요, 그거는 계속 익힐게요. 자, 저거 익은 거 잘라서 한번 내용을 보여주세요.
아니요. 아, 슈퍼맨도, 어이씨, 뜨거라, 씨.
네. 너무 뜨거우면 그냥 가위만 대시라고 가위 드린 거예요. <laughs> 왜 이러세요?
<laughs> 어, 슈퍼맨도 원래 자르긴 하죠.
거기에서 조금만 잘라보세요. 이렇게 피자 모양처럼.
아예 그냥 반으로 자를게요.
잠깐만요. 그럼 제가 집게를 드릴게요.
에?
집게요.
네.
한번 제가 집게를 들 테니까 반으로 잘라보세요.
아니. 엄마.
네. 아, 시아가 이렇게 했어요. 시아씨, 잘했어요. 어때요? 익은 것 같나요?
네, 엄마자.
오.
엄마자.
아, 고마워요.
오, 아주 그냥 양딱지게 맛있어 보이는데요?
야물딱지게 맛있어 보이는 맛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조금 더 잘라서 호호해서 한번 먹어볼까요?
어, 키로. 어,
조금만 잘라보세요. 너무 뜨거우니까.
진짜 조금.
음, 조금만 맛봐도 되잖아요. 음, 거기다 요거를 뿌려야 돼요. 잠깐만요.
뭔데요? 아, 그거? 실험 슈가 파우더?
네, 음, 여기요. 뿌려서, 근데 시우가 싫어하는 맛일 수도 있으니까 겉에다 뿌리고 조금 찍어보세요. 차라리.
오씨.
뜨거워요. 호하라고 했잖아요. 저 겉에다가, 겉에 저기 그냥 테두리. 어, 조금만 뿌려요. 이거, 어, 됐어요, 됐어. 이거 맛이 시루가 싫어할 수도 있어요. 호해서 먹어보세요. 호. 어때요?
양딱 되게 맛있네요.
진짜 호떡 맛이에요? 잘 익었어요?
이게 일단 조금만 안 나요.
조금 맛이 잘 안 나요?
네.
오, 가루가 더 들어갔어야 되나 봐요.
아씨, 아, 아, 내 발톱, 아.
아, 알겠어요. 우리 이제 그만 안녕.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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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네, 맛있어요. 안녕. 네.